고지혈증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류의 생활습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특별히 좋은 운동을 찾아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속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하실 수 있는 운동이 가장 중요하고, 일주일에 네 번 내지 다섯 번 이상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. 특히 걷기라든가 뛰기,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 굉장히 좋고요. 거기에 병행해서 어느 정도의 근력 운동도 지속을 해 주셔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